대중음악 대상 여자 래퍼 부문 수상자입니다. 수상자는요, 유리안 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역시 래퍼답게 굉장히 화려한 의상을 입고 나오셨는데요. 네, 유리안님은 틱톡 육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래퍼로 음원 스트리밍 사운드 클라우드 이십이만 이천 재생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틱톡을 통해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분이시죠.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정말 세계적으로 움직이고 계신 분이시라서 앞으로의 활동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